Last night I cried for the first time in years. I feel like I've died and I can't feel my tears. Restless, I'm lonely. My only friend is my thoughts, regrets pushing me to the end. I miss him, his smile for days. Light up this darkness in this place. I cry out, hoping he hear me. Your big sister loves you dearly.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Yeah. Grandmama told me life was filled with ups and downs. You can choose to smile or frown. When you're blue and there's nothing you could do, child, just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I just keep on moving on. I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I just keep on moving on. I keep moving on. Gotta stay strong to help me move on. Lord, you are right and I am wrong. But Lord, I love you. Forgive me for my sins. And I pray to you. You always been my friend. Lord, I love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I keep moving on when there's trouble. I keep moving on.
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니트 위에 스카프를 어떻게 맬까? 두 번째로 원피스에 스카프를 어떻게 맬까를 찍어봤는데, 이제 스카프나 머플러의 총망라하는 게 어쩌면 코트에다 있는 걸 거예요. 코트 속에 스카프나 목도리를 두르는 거는 정말 겨울에 우리가 멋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아이템인 것 같죠? 저는 이거는 울 100%이고 그냥 직사각형의 목도리예요. 코트 속에다가 가장 편하게 하는 게 뚝 떨어뜨리는 스카프 매는 법도 많이 있죠? 요럴 때는 코트의 색감과 머플러의 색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머플러가 살짝 드러나오는 형태로 하면은 예쁘게 연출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뒤에 택갱이하고 강아지가 있는데 가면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목 부분만 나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저희들이 같이 코트를 입었는데 어떻게 스카프를 매는지 한번 한 사람씩 나와서 알려드리겠대요. 자, 강아지 한번 나와보세요.
이렇게 걸쳐서 두 번 꼬고 <laughs> 아니에요?
다시 다시 하자.
네. <laughs> 이렇게 이 상태에서 두 번 꼬아야 돼요. 한 번, 두 번. 그러고 이것을 여기 바깥쪽으로 껴서 빼요. 껴서 빼고 여기 공간이 있는데 열로 한 번 더요. 그러면 이러면 끝. 근데 살짝 원래 이쪽이 길어야 되는데 <laughs> 이쪽이 길어.
타이처럼 매시려고 했군요.
네, 네, 네.
네, 그랬어요.
네.
너가 편한 대로 해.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약간 부잣집 느낌으로.
그렇지. 아, 그렇게 하고 다니면 부잣집 느낌인데요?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해도 이쁘다.
어때요?
그 다음에 우리
세로로 한번 접고 가로로 한번 접어요. 목에 둘러줍니다.
아, 둘러서.
머리를 빼줘요.
어이구, 저러네.
이 공간이 있으면 여기를 한 움큼 잡고
연습했어, 연습했어. <laughs>
당겨요.
그러고
로고가 나오게.
로고가 나와야 좀 멋있으니까.
아, 이거 띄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이게 생명입니다.
아, 울 100%가 생명이었구나.
네.
난 띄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모양을 잡아줘요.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그러면 완성.
완성. 코트 속에다 하는 방법이 가장 간단한 이런 방법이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춥잖아요? 얼굴이 시려워요.
하나가 더 있어?
세로로 접은 거를 피고 목에 또 둘러요. 머리를 빼줍니다. 한 바퀴 돌려줘요. 그러면 <laughs> 얼굴에 바람이 안 들어가게 네, 얼굴을 다 덮어버려요.
눈만 나오게 아주 잘했어요.
네.
그럼 따뜻하죠?
따뜻해요.
그래요, 맞아요. 겨울에 우리가 특별히 뭐 큰 거 있어요. 따뜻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저도 세로로 가로로 한 번씩 접고
두 번 접은 다음에
중앙으로 이렇게 둘러가지고 여기 공간에 이렇게 쏙 집어넣어줍니다.
잘했어요.
그리고 로고. <laughs> 로고 어디지?
로고가
울 100%가 어디로 없어졌어. 꼭 울 100%가 나와야 됩니다.
아, 여기 있다.
아, 울 100% 나왔어요. 아, 그러면 핸드메이드라고 써져 있는 코트도 이거 절대 자르지 않겠네요, 젊은 친구들은.
네.
네네.
아, 우리는 자릅니다. 아, 울 100% 나왔습니다. 아주 예쁘네요. 겨울에야말로 진짜 색감을 맞춘 머플러 활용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투칸이 걸쳐지면 따뜻하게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코트에다가 스카프를 멜 때는 정말 중요한 게 이 재료가 중요한 것 같아요. 풍성해야 되고 따뜻한 원단으로 된 거를 해줘야지만이 아주 풍성하게 해줄 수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긴 직사각형의 스카프인데 요거 같은 경우도 이거는 겨울에 특별한 게 없이 그냥 몇 번이고 말아주신 다음에 항상 이야기했던 대로 여기에 공간만 생기면 그냥 집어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생기면 집어넣어 주시고 또 공간이 생기면 느슨하게 해서 집어넣어 주시는 게, 그리고 여기가 남아있다? 남아있으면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풍성한 스카프 연출법이 되었습니다. 겨울에 날씨가 너무 추울 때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은 스카프, 장갑이나 그런 소품이에요. 이런 소품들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 코트 안에, 패딩 안에 멋지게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우리 애기들이 입었던 거를 봤을 때도 전체적인 검정 패딩의 스카프가 색감을 조화를 이루었고, 여기도 베이지색의 브라운으로 해서 색감을 연출한 겁니다. 저 역시 그냥 풍성하게, 겨울에는 돌돌돌 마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길이가 굉장히 긴 스카프를 그냥 반으로 접어서 돌돌 만 다음에 항상 공간이 생기면 그 공간 안에다 집어넣으면 스카프 매는 법은 간단하게 끝날 수가 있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있는 스카프 활용해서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겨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코트와 스카프의 조화로움일 거예요. 오늘 이야기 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